네, 반갑습니다. 당신을 위한 태아보험 유한이 아빠입니다. 태어나는 소중한 우리 아기를 위해서 첫 선물로 태아보험을 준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태아보험 안에는 200가지가 넘는 특약들이 있습니다. 마치 요리하는 셰프가 200가지가 넘는 재료 중에 재료들을 하나하나 골라서 요리를 완성하는 것처럼 필수 특약을 하나하나 골라서 태아보험이라는 요리를 제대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200가지가 넘는 특약 중에 그동안 제가 쌓아왔던 경험과 의학 정보들, 신뢰성 있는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필수 특약들을 엄선하고 선별해서 태아보험을 구성했는데요. 자, 그리고 특약들을 좀 더 직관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100점 만점으로 특약마다 점수를 매겨봤습니다. 중요하고 놓치면 안 되는 필수 특약은 90점, 100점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권장 특약은 보험료 여유가 되시고 탄탄한 보장을 원하신다면 넣어주시면 좋은데 80점입니다. 불필요한 60점, 70점짜리 특약들은 과감하게 삭제한 구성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중점을 둬야 되는 부분은 뭐니 뭐니 해도 3대 진단비일 겁니다. 암, 뇌, 심장 중에 이번 영상에서는 뇌와 심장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스트레스가 워낙 많다 보니까 더욱 중요성이 부각되는 게 심혈관 질환인데요. 협심증이라든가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에 대한 보장인 허혈심장질환 진단담보 2천만 원 구성했습니다. 점수는요, 100점 만점에 100점 필수 특약입니다. 잠깐만요, 설계사님. 30세 만기 태아보험인데 30세까지 심혈관 질환은 발생 확률이 너무 낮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는데요. 태아보험은요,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되는 플랜입니다. 인생 전체의 리스크를 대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약 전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만약에 30세 만기 태아보험에 가입했는데 중간에 아기한테 병력사항이 생기게 된다면 나중에 100세 만기 보험에 가입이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이때 계약 전환 제도를 활용해서 30세 만기 태아보험을 100세 만기로 전환할 수 있는 제도가 계약 전환 제도입니다. 이제 기억하실 건 최초에 가입한 특약만 전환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허혈심장질환 진단담보를 최초에 구성하지 않았다면 나중에 계약 전환을 하고 싶어도 계약 전환을 할 수 없는 거죠. 성인 때 꼭 필요한 특약이지만 놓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계약 전환 제도가 정말 좋은 제도긴 하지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한 하나의 옵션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심혈관 질환 발병 확률은 낮지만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꼭 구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잠깐만요. 심장질환에 대한 보장은 심혈관 질환 진단비가 보장이 더 넓지 않나요? 근데 왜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를 선택해야 될까요? 좀 알아보셨는데요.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보험료를 비교해보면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보험료와 심혈관질환 진단비 보험료 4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와, 나죠. 그리고 발생 확률을 봐도요. 허혈심장질환 진단비에서 보장하는 질병들로 인한 환자 수, 심혈관질환 진단비로 인한 환자 수 서로 비교하고 얼마나 효과적이고 효율적인지 기회비용을 계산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심혈관 질환 진단담보가 보장 한도가 너무 적다라는 아쉬운 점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정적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 특약 차이를 보게 되면 심혈관 질환 진단담보가 부정맥, 빈맥, 심부전까지 더 보장합니다. 보장 범위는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보다 심혈관 질환 진단담보가 더 넓은 게 분명히 확실히 맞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부정맥, 빈맥, 심부전 같은 질환이 아이에게 발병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준비하는 보험은요, 태아보험입니다. 성인보험이 아니죠. 아이 나이에 맞는 중요한 특약을 구성해야 태아보험의 심장질환을 제대로 보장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 진단비 말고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로 충분하다라는 저희의 의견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뇌질환 진단비 알아보겠습니다. 뇌질환 진단비의 종류를 보게 되면 뇌출혈 진단비, 뇌졸중 진단비, 뇌혈관 질환 진단비 세 가지로 나눠서 가입이 가능한데요. 요즘엔 뇌질환 진단비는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구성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또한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2천만 원 구성했고요. 설정한 점수는 100점 만점에 100점 필수 특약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뇌졸중 진단담보 2천만 원 90점 필수 특약으로 넣어드렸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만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도 물론 나쁘진 않아요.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로 구성하셔도 뇌졸중까지도 보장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중복 구성 아니에요? 쓸데없이 더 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당신을 위한 태아보험은 그냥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구성한 이유는 혹시 신생아 뇌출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신생아기에게 발생할 수 있는 큰 리스크 중에 하나가 바로 신생아 뇌출혈인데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신생아 뇌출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신생아 뇌출혈은 태어날 때 1.5kg 미만으로 태어난 아기들에게 많이 발생하고요. 이때 20%에서 최대 40%의 확률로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아기가 태어났을 때 정말 약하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적은 체중으로 태어나게 되면 혈관 발달이 미숙하고 혈압이나 혈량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해서 신생아 뇌출혈 발생 확률이 좀 더 올라가게 된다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뇌졸중 진단담보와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두 가지를 같이 구성하시면 신생아 시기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 신생아 뇌출혈을 각각 2천만 원의 20%와 또 20%씩 총 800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뇌졸중 진단담보와 뇌혈관 질환 진단담보 같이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태아보험의 3대 진단비 중에 심장과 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실속 있고 효율적인 설계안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측면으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쓸데없는 담보가 있진 않은지, 진짜 필요한 담보인지, 중복되진 않은지 이런 부분에 체크가 꼭 필요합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경험과 의학 정보들, 신뢰성 있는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필수 특약들을 엄선하고 선별해서 구성해드릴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상담은 위쪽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태아보험 유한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